요즘 코스피는 하늘을 모르고 올라가고 부동산은 매주 고점을 찍는데 막상 내 통장 보면 이 1,000만 원을 그냥 놔둬도 될지 걱정 많으시죠? 저도 열심히 1,000만 원을 모았는데 예금 넣자니 연 3% 금리로 이자 고작 30만 원. 다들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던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때 제가 했던 가장 간단하면서도 현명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바로 ETF 투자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1,000만 원을 가장 똑똑하게 굴리는 현실적인 방법, 그리고 이것과 더했을 때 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제 주변 친구 2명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친구는 정말 전형적인 유형인데요. 주식에 대해 아예 몰라서 적금 투자만 하는 친구였거든요. 전 재산의 90%를 예금이랑 적금에만 넣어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주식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요. 그랬더니 선뜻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P 500이랑 나스닥 100 ETF를 추천해줬어요. 그 결과 1년 반 뒤에 수익률이 무려 30%예요. 지금 장이 워낙 좋아서 수익률이 높게 나온 거 아니냐고 말하실 수 있는데요. 친구가 투자 시작하자마자 두 달 뒤에 하락장이 와서 S&P 500이 10%, 나스닥이 15% 정도씩 빠졌었거든요. 그때 친구가 주식은 역시나 위험한 거였다면서 정말 불안해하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2월에 관세 전쟁으로 S&P 500이 20%, 나스닥이 25%나 빠졌는데도 최종 수익률이 1년 반 만에 30%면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물론 요즘 시장이 좋아서 수익률이 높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장이 안 좋다고 해도 S&P 500이나 나스닥의 평균 수익률인 연 10%만 적용해도 1년 반 뒤에는 1,155만 원, 적금이었다면 1,045만 원이에요. 결국 차이는 거의 100만 원 이상이에요. 또 다른 친구는 주식이 너무 무섭다고 해서 제가 강제로 시키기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3년 전에 친구 생일 선물로 미국 주식 5종목을 2만 원씩 총 10만 원어치를 선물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친구 생일이어서 계좌를 다시 보니까 그 10만 원이 지금 40만 원이 돼 있더라고요. 수익률로 따지면 273%인데요. 한 종목은 무려 990%, 제일 낮은 것도 97% 수익이 났어요. 그 친구가 그 수익률 보고 놀랐는지 주식은 마냥 무섭다고 하던 친구였는데 이제는 저한테 종목 고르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종목 고르기가 어려운 사회초년생분들은 S&P 500이나 나스닥 같은 지수 추종 상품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별도의 기업 분석이나 기업 공부가 필요 없고 세계적인 기업 수백 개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되는 구조라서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은 지수만큼 따라가거든요. 1,000만 원 수준에서는 잃을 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자산 불리기를 적극적으로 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예요. 1억이 있으면 10%만 빠져도 1,000만 원 손해인데 1,000만 원이 있을 때 10% 빠지면 100만 원이잖아요. 다시 말해 리스크는 작고 배울 수 있는 경험치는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1,000만 원은 자산을 불릴 시드를 만드는 단계인데요. 이 시기에는 안정적으로 지키는 투자보다 꾸준히 공부하면서 수익을 쌓는 투자가 훨씬 중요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당연히 분산 투자가 필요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나눠봤자 돈을 벌고 있다는 느낌이 잘 안 들거든요. 오히려 약간은 수익률이 눈에 보일 정도로 움직여야 투자 감각도 생기고 동기부여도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투자 감각을 키우는 단계라고 생각하면 훨씬 편해요. 그래서 저는 100- 나이의 법칙을 추천하는데요. 100- 나이의 법칙은 100에서 내 나이를 뺀 퍼센트만큼 주식이나 펀드 같은 위험자산에 투자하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으로 두고요. 예를 들어서 20살이라면 주식이나 펀드 같은 위험자산의 80%, 예적금 같은 안전자산의 20%, 25살이라면 위험자산의 75%, 안전자산의 25% 이런 식으로 비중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공격적인 투자는 줄어들고 안정적인 투자 비중이 늘어나니까 자산이 위험에 노출되는 걸 단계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공격적으로 투자하라고 해서 레버리지를 쓰라거나 테마주를 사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비중을 공격적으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즉 전체 자산 중 주식의 비중을 높이라는 거죠. 그래서 25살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75%는 S&P 500이나 나스닥 100 ETF처럼 미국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 넣는 걸 추천드려요. 개별 종목보다 훨씬 안정적이면서도 장기적으로 연 8에서 10% 복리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거든요. 특히 투자 초보라면 레버리지 ETF는 절대 비추천입니다. 아직 운전면허 딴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속도로부터 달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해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바로 ETF랑 적립식 투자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이 무섭다고 하는 이유가 결국 언제 사야 할지 모르겠어서거든요. ETF는 한 번에 여러 기업을 조금씩 사는 구조라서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가 되고 여기에 적립식 투자를 더하면 가격이 떨어질 때 더 많이 사고 오를 때는 덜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평단가가 안정적으로 낮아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이걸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는데 결국 시장이 일시적으로 빠져도 꾸준히 모으면 장기 수익률은 평균으로 수렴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지금 고점인데 들어가도 괜찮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ETF 적립식 투자에서는 언제 샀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들고 있었느냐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S&P 500을 보면 지난 30년 동안 닷컴버블, 리먼 브라더스 사태, 코로나 같은 큰 위기가 있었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50%까지 떨어졌지만 결국은 모두 회복하고 새로운 고점을 찍었어요. 이게 바로 ETF 투자의 핵심이에요. ETF는 단기 등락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투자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요즘은 ISA 계좌를 꼭 만들어야 한다, 혜택이 많다라는 얘기가 많은데요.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이 있는 대신 최소 3년을 유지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ETF 투자 경험을 쌓고 싶은 분들에게는 조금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땐 토스의 주식 모으기 기능도 괜찮은 선택이에요. 매달 일정 금액으로 ETF를 자동으로 사 모을 수 있고 10달러 이하 거래는 매수 수수료가 0원이라서 소액으로 연습하기에 딱 좋습니다. ISA처럼 세제 혜택은 없지만 ETF 적립식 구조를 몸으로 익히기엔 훨씬 부담이 적고 간단해요. 그래서 처음엔 간단하게 시작하고 자산이 늘어나면 ISA 계좌나 증권사 계좌로 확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그래도 불안하다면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1,000만 원 중 500만 원은 청년도약 계좌나 고금리 적금에 넣고 나머지 500만 원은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적립식 투자로 나눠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현실적으로 1,000만 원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요약하자면 비중은 공격적으로, 수단은 안정적으로, 그리고 ETF와 적립식 투자를 병행해서 꾸준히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지금 시장이 고점 같아 보여도 10년 뒤에 돌아보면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완벽한 시점은 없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가장 빠른 시점이에요. 앞으로 ETF 자동 적립식 세팅법과 실제 포트폴리오 구성 예시에 대해서도 영상을 통해 차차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구독하고 직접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